네, 안녕하세요. 흑백바둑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대국은 4월 24일에 열린 닥터지배 패자조 일본의 스미레 4단과 한국의 허서현 5단이 맞붙게 되었는데요. 자, 두 선수의 대국 어땠을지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스미레 4단은 여전히 꾸준히 좋은 성적 거두고 있고요. 허서현 5단도 그 예전에 문제점으로 지적됐던 덜컥수가 많이 줄어들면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요. 자, 허서현 5단이 흑이고 스미레 4단이 백이었습니다. 자, 초반 화점 소목 양화점으로 두어갔고요. 자, 이곳을 굳혀주니까, 자, 여기서 이제 그냥 눈목자를 선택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스미레 4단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눈목자의 의미는 이 변 쪽으로는 한 칸 더 갈 수 있지만 날일자보다, 자, 하지만 이제 이 귀 쪽을 파먹는 조금 확실한 뒷맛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물론 지금 당장 두는 거는 백도 두텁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선택을 하지 않겠지만 언제라도 두게 된다면 귀에 3-3을 확실하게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날일자랑 비교를 했을 때, 자, 일단 눈목자로 굳혀갔고요. 이 수로는 이곳을 붙여가면서도 포석을 당연히 진행할 수가 있겠죠. 자, 이것도 하나의 포석 진행, 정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흑이 아래쪽을 젖혀온다면 백도 이렇게 젖혀가면서, 이 모양도 자주 나오는 그 정석 겸 포석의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아무튼 스미레 4단 바로 붙여가면서 적극적으로 두어가기보다 자기의 진영을 넓히는 눈목자를 선택을 했고요. 자, 그래서 날일자로 붙여두니까 바로 어깨 짚어가네요. 자, 하나 밀어 올리고 뛰어갈 때 허서현 5단도 좌상 쪽을 걸쳐갑니다. 자, 여기서 한 칸 이제 협공을 했는데, 허서현 5단이 조금 이 대국을 준비해왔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패자조기 때문에 한 번 더 지면 대회 자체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허서현 5단의 준비성이 좀 보이는 그런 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수로는 일반적으로 3-3을 파먹는 것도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둘 수도 있지만, 이제 허서현 5단의 생각은 아무래도 스미레 4단의 기풍 자체가 두터움을 바탕으로 공격을 하는 그런 기사이기 때문에 두터운 백의 모양을 주기가 싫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칸 높은 걸침을 다시 한번 해갔는데요. 자, 여기서 스미레 4단도 이곳을 붙여요. 자, 보통은 여기 옆쪽을 붙이고 흑이 붙인다면 젖히고요. 뻗는다면 호구치고 젖힐 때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면서 이것도 하나의 정석 형태로 볼 수 있는데 약간은 백이 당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나중에 젖히고 단수치는 활용도 할 수가 있고요. 선수를 잡은 흑이 딱 벌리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이 백돌 두 점을 압박하는 자세가 되면서 백이 약간 불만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백이 이제 이어준다면 마찬가지로 벌려왔을 때 압박을 당하겠죠. 그래서 스미레 4단도 일단 이곳을 붙여가는데요. 어찌저찌 하면서 이제 조금 비슷한 형태가 나왔어요. 여기 둘 때 덮어두고 딱 지켰는데, 어떻게 보면은 조금 초반부터 변화, 색다른 수가 등장을 했지만 결국에는 이곳을 이제 백이 나래자로 두었을 때 이곳을 어깨 짚어가고요. 뭐 이런 형태랑 똑같이 진행이 됐죠. 네, 이런 식으로 두고 실전하고 같은 형태입니다. 그래서 나래자에서 어깨 짚었다고 보는 그런 변화랑 똑같은 형태가 되었기 때문에 뭐 흑백 서로 불만 없는 초반 진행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집을 확실하게 챙겨두니까 허서현 5단도 두텁게 자기 스타일대로 두어가고 있죠. 자, 지금은 백이 귀까지 이렇게 지켜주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끊기게 돼서는 좋지가 않겠죠. 그래서 흑도 두텁게 지켜준 장면이고요. 자연스럽게 지켜주면서 이 두 점을 압박, 공격을 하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허서현 5단이 조금 이해할 수 없는 수가 등장을 해요. 바로 이곳을 째고 나오는 수인데, 물론 흑돌들이 두텁기 때문에 두 점을 째고 나오면서 공격을 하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거는 막 직접적으로 잡으러 가는 거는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흑이 이런 식으로 백의 약점을 살살 노려가면서 지키고 뛰어간다면 여전히 이 백돌들이 계속해서 공격을 당하는 돌이고, 이제 우변 쪽을 보신다면은 우변 쪽 흑의 모양을 키워가면서 백돌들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좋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린 요수가 왜 안 좋냐면은, 왜냐하면 흑이 만약에 두 점을 제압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밀어가고 뛰어가고 한다면은 흑이 막상 큰 집을 내는 자리는 아닙니다. 두텁긴 하더라도 집 자체가 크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허서현 5단이 이곳을 째고 나간 거는 너무 급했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이곳을 붙여왔을 때도 조금은 이해할 수 없는 젖힘이 등장을 하는데, 일단 허서현 5단의 작전은 이 두 점을 차단하면서 잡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뻗어주고 백이 넘어갈 때 이곳을 젖히고요. 아니면은 이곳을 젖히면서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싸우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백이 연결을 해간다면 막아두고 뭐 이렇게 바로 살 수는 없죠. 백도 뭐 늘 때 흑이 넘어가면은 살아두고 흑도 이 자리를 밀어 올리면서 귀 쪽의 주인은 바뀌었지만 여전히 우변 쪽의 영향권은 흑이 더 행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변화를 택했다면은 5대5의 승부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허서현 5단이 조금 작전의 방향성을 잘 못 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곳을 젖혀갈 때 끊고 늘면서 귀를 제압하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요. 자, 이 호구 자리를 딱 지키게 되니까 이 한 점이 백돌을 차단하기 위해서 왔던 돌인데, 지금은 아무 의미 없는 자리에 와 있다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한번 진행이 되는데요. 저기서 이제 다시 한번 우변에 다가가면서 백돌에 대한 압박을 취하지만 이미 백이 너무 두터운 그런 모양이 되었고요. 자, 여기서의 이제 우상 쪽의 전투는 스미레 4단이 약간은 포인트를 올렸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서현 5단의 이 선택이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그 선택 자체의 방향이 왔다 갔다 하면서 백이 조금은 포인트를 올렸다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일반적으로 스미레 4단도 백이라면은 이곳을 지켜두고 치받을 때 두텁게 잡아두는 정도로 두더라도 백이 굉장히 타개가 잘 되면서 좋은 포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집으로 빠르게 다가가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그런데 이 수가 조금 방향착오라고 볼 수 있는 게 흑이 막상 치받아오게 되니까 이 백돌들이 다시 한번 공격을 당하는 상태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수로는 백이 다가온 수는 굉장히 좋은 자리지만 지금은 일단 확실하게 백돌들의 안정을 취하는 게 더 좋았던 베스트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아무튼 이제 스미레 4단은 이곳을 흑이 치받아 오더라도 타개 자체가 어렵지 않다, 그런 의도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곳을 이제 요석이기 때문에 살려가고요. 젖히고 호구 칠 때 이어두고요. 자, 호구 칠 때 뻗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허서현 5단이 계속해서 백돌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뛰어갔는데 이 수가 조금 더 강력하게 둘 필요가 있었어요. 자, 이 수로는 이곳을 붙여서 끊어가는 게 좋았고요. 찝을 때 잇고, 자, 여기를 둘 수밖에 없을 때 하나 이어둡니다. 자, 이을 수밖에 없겠죠? 이곳 있는 거는 끊는 게 선수가 돼서 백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백도 이곳을 이을 수밖에 없고 젖혀서 나가고요. 자, 바로 끊어잡는 게 아니라 이곳을 젖히고 밀고 밀고, 우변 쪽을 지키고 백이 나오면 흑도 이런 식으로 뛰어가면서 어쨌든 백돌을 양쪽으로 갈라 놓으면서 공격을 해가면서 두었다면은 조금 불리했던 그 포석을 따라잡을 수가 있던 장면이었는데, 허서현 5단의 또 기풍 자체가 이렇게 치열하게 전투를 해가는 기사는 아닙니다. 그래서 허서현 5단의 생각은 일단은 한쪽을 막아두고 백이 도망가면은 방향을 한쪽으로만 몰면서 공격을 계속 시도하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는데 백이 너무 쉽게 탈출에 성공한 모습이죠. 자, 이것을 끼어 있고 우변 쪽을 지킬 때, 자, 하나 붙여두고요. 자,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이곳을 호구치고 밀어서 나가는데요. 호구치는 수도 약간 악수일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그냥 밀더라도 흑이 끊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오히려 흑돌들이 더 위험한 상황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악수일 수 있는데 큰 악수라고는 볼 수가 없고요. 확실하게 두어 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젖혀서 지킬 때 밀어 올리고, 자, 일단 이곳을 붙여가면서 허서현 5단도 계속해서 이 중앙 백대마를 노려가면서 공격을 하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는데, 자, 이것을 뛰어가고요. 자, 치고 네, 지킵니다. 자, 여기서 스미레 4단의 기막힌, 네, 엄청나게 절묘한 타개 수순이 등장을 하는데요. 자, 이 붙이는 수가 굉장히 좋은 타개 수순이었어요. 흑 입장에서는 바깥쪽으로 젖히는 수는 치받고요. 자, 단수 치고 싶지만 이곳을 뚫려버리고 끊기게 된다면 오히려 흑 중앙이 잡히겠죠. 이래서는 바둑이 끝이 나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지키자니 백이 쭉쭉쭉쭉 나갔을 때 백돌들은 거의 연결이 되고 흑이 연결해 갈 때 뭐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뛰어가게 된다면 흑돌들이, 네, 중앙돌이 오히려 백한테 공격을 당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이래서도 바둑을 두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허서현 5단도 치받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자, 하나 막아두고 끊을 때 이 한 점을 연결 살려가는 게 아니라 젖히는 수가 좋았습니다. 젖혔을 때 바로 때리면 여기가 차단이 되면서 마찬가지로 흑돌들이 잡히고요. 그렇다고 끊어가자니 이렇게 치고 치고 딱 뻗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대책이 없는 형태죠. 그래서 흑도 이어갈 수밖에 없는데, 자, 모양 좋게 양날일자를 딱 지켜가게 되니까 선수를 잡을 수가 있었고요. 자, 흑이 때릴 때 이곳을 끊고요. 자, 끊었을 때 허서현 5단도 그냥 이제 선수를 잡고 우변 쪽을 버리는 선택을 했는데 이 수로는 우변 쪽을 버린 선택이 너무 컸어요. 그래서 이 우변 쪽마저 잡히게 돼서는 확실하게 백의 우세한 바둑으로 종반전이 시작이 됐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허서현 5단도 중앙 쪽에서 조금 기분 나쁘게 당한 형태긴 하지만 이 수로는 일단 뻗어두고요. 자, 단수 한 방 치고 날일자로 다가올 때 다른 큰 자리를 두었다면 조금 불리하긴 하지만 뭐 엄청 불리하다고는 할 수 없어요. 한 두세 집 정도 차이가 나지만 그 차이는 아직은 판이 정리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스미레 4단의 실수가 나올 수도 있고 역전이 가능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변 쪽을 늘어두면서 버텨가는 게 좋았는데요. 자, 그냥 잡게 되니까 물론 선수를 잡긴 했지만 백이 우변 쪽 3점을 잡으면서 확실하게 백돌들이 근거까지 확보하게 되어서는 백이 굉장히 유리한 종반전을 맞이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곳을 막을 때 눈목자로 살아두고요. 자, 날일자로 걸쳐올 때 이제 확실하게 승기를 잡은 스미레 4단도 두터우면서 집으로 확실한 선택을 하고 있죠. 자, 지켜두고 자, 벌려갑니다. 자, 보통은 두 칸이 일반적인데 지금은 뭐 붙여서 이 한 점이 제압당하면 어차피 흑이 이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덧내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허서현 5단도 불리함을 인식하고 세 칸 벌려가면서 이수의 의도는 이제 들어오라는 거죠. 차라리 들어와서 전투를 해서 뭔가 변화를 이끌어내겠다, 그런 의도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일단 바로 들어갔네요.
들어가니까 뛰어가고, 자, 백도 입구자 두고 입구자로 나갈 때 일단 연결을 해둡니다. 자, 여기를 막고 싶은데 백한테 이런 자리 들여다보면 당하고 딱 씌우게 된다면 오히려 세 칸 벌린 수가 아무런 득을 볼 수가 없겠죠. 이 두 점이 거의 제압을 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허서현 5단도 도망갈 수밖에 없는데요. 쭉쭉 밀어 올리고 이곳을 붙이게 되어서는 집 차이는 이제 우변 쪽을 지켜두었다면 두세 집 정도 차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좌변 쪽 흑의 세 칸 벌린 모양도 백이 뚫어가고요. 그리고 좌상 쪽 한 점까지 제압을 해서는 집 차이는 한 10집가량으로 벌어졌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은 던지기 아쉽고 약간의 약점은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허서현 5단이 계속해서 두어가지만 스미레 4단 두텁게 정리하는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다고 볼 수가 있겠죠. 두어가고 계속해서 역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수순들을 보시면 스미레 4단이 워낙 두텁게 판을 마무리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돼서는 집 차이도 더 벌어졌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우변 쪽 끝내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이 벌어진 집 차이를 허서현 5단이 따라가지 못하고 스미레 4단의 불계승으로 끝나게 되었는데요. 자, 이 바둑 초반부터 보면은 우변 쪽에서, 아니, 우상 쪽이죠. 우상 쪽에서 허서현 4단이 째고 나오는 수가 나쁘진 않았는데, 째고 나오고 바로 귀를 제압한 수가 오히려 백돌들을 두텁게 만들면서 조금 좋지 않은 포석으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공격하는 단계에서 오히려 스미레 4단이 아주 완벽한 타개 수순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승기를 잡았고, 그 선수를 바탕으로 우변 쪽 허서현 5단의 실수까지 등장을 하면서 좀 빠르게 승기를 잡았던 그런 대국이라고 볼 수 있고요. 허서현 5단으로서는 추격을 위해서 열심히 두었지만 스미레 4단이 완벽하게 판을 정리했던 그런 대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선수 이제 스미레 4단 일본에서 굉장히 기대받는 유망주고, 허서현 5단도 최근에 기력이 급성장하고 있는 기사인데 앞으로 두 선수의 좋은 성적 응원하면서 오늘 대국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